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어, 천삼백사십이 번째 시간, 예, 이상석 선생님이 보내주신 초음파 증례토입니다. 증례토 이전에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수서 심장 초음파 제삼십구 기 허정근 원장님이 담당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칠월 구일, 칠월 십일일 삼 일간에 걸쳐서 어, 다섯 분의 선생님을 대상으로 어, 진행합니다. 어, 지금 현재 세 분이 등록해서 두 자리가 남았습니다. 어, 초심자를 위한 실습 위주 심장 초음파 교육입니다. 허정근 선생님의 어, 아주 어, 열정적인 강의가 선생님의 심장 초음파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허정근 원장님의 심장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유에스비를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문의는 어, 김일봉 저희 그 카톡 단톡 카톡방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문의 바랍니다. 아, 그러면 어, 또 하나 어, 용초사 제육십팔 기 어, 이 주일간 여덟 차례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초심자를 위한 심장 초, 복부 초음파 어, 입문, 초음파 입문 과정입니다. 정원 여섯 명입니다. 서울 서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예, 선생님의 참여를 기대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유에스비를 선물로 드립니다. 예, 그러면 어, 정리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증례는 이상석 선생님 증례입니다. 오십삼 세 남성으로 식사를 거의 하지 못하고 황달 증상이 있습니다. 초음파 영상으로 의심되는 질환은 무엇인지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초음파 영상에 보시면 지비가 좀 collapse 되었습니다. 지비 wall은 그렇게 뭐 두꺼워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extrahepatic bile duct는 정상이고 portal vein도 정상입니다. 간의 포면, 포면은 smooth하니까 만성 간질환이나 간경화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담낭의 안에 보시면 담낭 백 비율은 없지만 bile sludge가 많이 보이고, 예, wall은 약간 두꺼운 느낌도 듭니다. 여기 extrahepatic bile duct는 정상입니다.
간 실질 에코는 어, 저에코로 약간 떨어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상에서 담낭이 위축상이 있고 담낭 내강에 bile sludge가 있고 간의 담관 확장이 없고, 그러면 간 실질 에코는 저하되어 있고 간내 종괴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염으로 추정이 됩니다. Viral marker 검사와 혹시 이 환자가 약물 복용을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추정 초음파 진단은 약물 또는 약물 또는 어, 약물 저 복용을 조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추정 초음파 때는 약물 또는 viral hepatitis로 추정이 됩니다. 아, 이상석 선생님께 제가 어, May the force be with 닥터 이상석, 그러니까 예, 이상석 선생님께 force가 함께 하기를 보내드립니다. 예. 그러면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이 초음파 스캔법, 이 유에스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유에스비는 제가 만든 유에스비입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유에스비. 유에스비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간장 파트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십시오. 여기 지비가 보이죠? 저기 지비가 되고 여기 portal vein이 되죠. 자, portal vein에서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 올라갔습니다. 자, probe 위치를 한번 봐주십시오. Probe. 자, 이렇게 고래꼬리처럼 갈라졌죠. 화면을 한번 봐주십시오. 예, 그렇죠. 이렇게 portal vein이 일로 가는 anterior inferior과 anterior superior 갈라졌습니다. 오 번 쪽, 팔 번 쪽입니다. 여기 횡격막 쪽이죠. 이제 팔 번 쪽을 쭉 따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따라 올라갑니다. Probe도 보십시오. Probe를 보십시오. 상당히 높이 올라갔죠. 이렇게 probe를 따라 올라가 가지고 내가 ventral portion을 볼 때는 자, ventral 보습니다. 자, 화면을 봐주십시오. 이 ventral 쪽이죠. Ventral 쪽 보이죠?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아, 이 유에스비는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 어디서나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번에 선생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제가 초심자를 위한 김일봉 원장 ultrasound 교육 유에스비를 만들었습니다. 질, 예, 장기별 질환 초음파 강좌입니다. 초음파 전반에 대한 강의, 상복부 강의, 하복부, 비뇨기, 갑상선, 경부, 부인과 초음파 강의가 아주 자세하게 어, 설명되어 있습니다. 아, 스캠프 동영상 삼십삼만 원, 예, 장기별 질환 초음파 강좌 삼십삼만 원, 두 개 같이 주문하면 육십만 원으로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 송도 초음파 소식지 제일 호에서 오백 호까지 어, 담겨져 있는 유에스비를 소개합니다. 이 유에스비는 송도 초음파 소식지 유에스비입니다. 초음파 소식 위에서도 어, 이 증례가 아주 자세하게 어, 들어 있습니다. 초음파 증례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스캠프, 그 다음에 질환별 초음파 강좌, 그 다음에 증례집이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